나처럼 키 크지.
경민이 밥을 안 먹는데 키 엄청 크잖아.
다 비슷하잖아. 2m 안 되는 건 뭐 다 똑같은데 뭐. 그지? 응. 자, 그럼 우리 요거 문제. 응? 다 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아, 왜? 다 해줘? 아니, 다 해줄 필요 없어. 아니, 해달라면 해주고.
나 그거 바라지 않아요. 아, 왜?
해달라고 한 사람.
하고 싶어.
하지 말라고?
아, 하고 싶으면 해. 상관없어.
아, 이거 금방 풀어. 그럼 내가 울트라 초스피드로 한번 가볼 테니까. 봐봐. 자, 유형 1번. 제곱근 중 실수인 거 개수 한번 찾아주세요. 그러면 우리 A의 n제곱근 FNA 얘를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놈 개수 FO-3 이렇게 됐다. 자, 그러면 n제곱근 홀수 제곱근이야.
네.
그럼 무조건 1. 볼 필요 없어요. 자, F4, 8 짝수 제곱근이네. 근데 양수의 짝수 제곱근 2개. 자, F2, 0. 그래, 양수예요. 근데 0이네. 그럼 1이다. 끝! 거봐, 됐다. 빠르지?
어, 인정 걸릴 것 같은데.
아, 요것도 금방해. 봐봐. 요거 뭐 나와봤자 이거 뭐 2점이나 3점? 한 3점 정도 되겠다. 그지? 쉬운 3점. 3점에서 틀리시면 안 돼요. 자, 요거 1 이렇게 됐대. 자, 우리 요거 계속 나와 있는 건 어떡하지? 각자 따로따로. A 각자 따로따로 하나하나씩 봐야 돼. 자, 얘가 갖고 있는 A, 요 놈의 지수는 얘 때문에 3분의 1 곱하기 두 번째 있는 A는 요 안에 있는 루트 때문에 2분의 1 생기고 요 놈 때문에 3분의 1 생겨. 그럼 곱하니 6분의 1. 요거 봅시다. 4제곱근 3 요거 때문에 어떻게 하니? 요 놈 때문에 4분의 3. 요거 때문에 3분의 1. 그러면 4분의 1. 그치? 나누기. 요거 봅시다. 요 A. 요 놈 때문에 6분의 2. 그러면 3분의 1 곱하기 A에다가 요 놈에서 3분의 K, 요 놈에서 6분의 1. 그러면 18분의 K. 이렇게 되겠다. 그냥. 자, 이제 내가 계산할 건 뭐야? 지수 법칙에 의해서 3분의 1 플러스 6분의 1 플러스 4분의 1에다가 요 뒤에 거는 나누기니까 빼기로 들어가야 되겠다. 나누기면 그러면 빼기 3분의 1 빼기 18분의 k. 그죠? 자, 이놈 결과가 어딨어? 1이 돼야 되겠대. 얘가 1이 되겠대. 그럼 1이 되는 거는 지수가 누가 돼야 돼? 0. 그래서 요 놈이 0이 되시는 K값 생각하세요. 그 말이겠다. 알겠죠? 자, 빨리빨리 해결해 주시기 바라면서 3번. 3번. 예, 여기다가 우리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이디어만 얘기해 줄게요. 루트 5고 여기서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자, 내신에서 5.0씩이나 줬어. 와우. 야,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냐? 그지? 자, 요것도 우리 어떻게 해결할까, 이거?
돼요.
어? 뭐해? 빼?
돼요.
곱해? 치환해야지, 치환. 알지? 치환하세요. 얘를 x로 보고 얘를 y로 보세요, 그냥. 알지? 그렇게 가야 돼. 그래야지 우리 안전하게 계산 실수 안 한다. 그러면 x 플러스 y는 루트 5란 얘기고 x 곱하기 y는 1이에요. 이렇게 되잖아. 그럼 내가 계산해야 될 이놈은 어떻게 되지? a는 요거 제곱하면 되니까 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은 요거 제곱하면 되네. y의 제곱. 그럼 분자는 세제곱하면 되겠다. 세제곱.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이렇게 놓고 곱셈공식 변형 이용해야죠. 그치? 그래야 안전하다. 괜히 쓸데없이 나는 똑똑이 하고 2분의 1의 세제곱 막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럼 분명히 계산 실수한다. 내가 빌 거야. 자, 4번. 지수법칙 응용. 그래. 학교에서 이런 문제 많이 내는 이유는 모의고사에서 많이 내니까 학교에서도 내는 거야. 자, 얘를 만족시키는 A값 계산하세요. 요거. 그럼 우리 요거 뭐야? K라 둔다. 그냥 이건 뭐 무조건 K로 둔다. 그럼 여기 x분의 1, y분의 1 이런 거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얘네 둘에서 5는 k의 x분의 1이네. 7은 k의 y분의 1이네. 이렇게. 자, 얘 지수끼리 둘이 더하려면 뭐예요? 곱해준다. 그지? 그럼 k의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제곱 이렇게 되시잖아. 그냥. 됐지? 자, 그런데 그러면 우리 여기가 35네. 35, 얘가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제곱 이렇게 되시는데 여기서 말이야 35는 k의 a분의 1제곱 이거였거든.
그지? 그럼 35 얘는 K의 A분의 1제곱 이것도 만족하는 분이었어. 자, 요거 지수 요놈이 9분의 1이라고 위에서 그랬다. 그러니 9분의 1 얘가 A분의 1하고 똑같아야 되니 A는 9구나. 이렇게 간단히 볼 수 있네요. 정? 엄청 빠르지?
네.
자, 5번 로그. 이제 로그 쪽으로 넘어갔어요. 이제 로그 값이 정의되고 싶대. 자, 해보자. 첫 번째, 우리 밑조건. 얘는 0보다 커야 돼요. 그 말은 A는 2가 되면 안 돼. 그럼 0이니까. 두 번째, 우리 밑 얘는 1이 되면 안 돼. 그러면 우리 A가 누구랑 누가 안 되면 되니? 3 아니어야 되고, 응? 1도 아니어야 되니? 이렇게. 세 번째, 진수 요놈이 이게 0보다 커야 돼. 자, 그럼 이거 무조건 판별식 쓰니? 아니에요. 무조건 판별식 아니야. 주의할 거 누구? A가 0일 때랑 두 번째 A가 0이 아닐 때로 나누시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A가 0일 때는 집어넣으면 1이 0보다 크니까 성립해요. 그래서 A는 0이어도 괜찮아. 그치? 이제 두 번째 여기서 얘가 0이 아니라면 이제 얘는 포물선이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니 이놈이 이렇게 붕 떠 있어야 돼, 함수값이. 이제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일단 A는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가 되셔야 되는 거고, 두 번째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한 거 이거 0보다 작아야 돼요. 그럼 여기는 이렇게 되시네. 됐니? 자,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는 여기서는 정수 A 찾아주세요 그랬다. 자, 우리 정수 A 한번 나열해 볼까? 0보다 커요. 1 안 돼요. 2 안 돼요. 3 안 돼요. 4, 5, 6, 7 얘네들이 가능하네. 됐죠? 0? 0 성립하는데? 0. 지? 자, 이렇게 해서 해결됐고요. 자, 6번 밑변환 공식. 6번. 너무 더러운 걸 해놨나?
5에 49. 자, 어디 거니? 이렇게 지저분한데 3.7밖에 안 줬어. 야, 이 학교 나쁜 학교. 자, 해보자. 야, 이거 싹 다 이만큼 다 진수야. 이거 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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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수. 그치? 밑이 2로 다 똑같으세요. 그러면 우리는 로그 성질 이용해서 얘네들을 전부 다 곱할 수 있겠다는 얘기네. 로그 5에 49 곱하기 로그 7에 81 이렇게요. 자, 근데 봤더니만 아, 너무 지저분한데 이거? 그지? 루트 요거 2분의 1에서 앞으로 떨어뜨리고 요거에 누구냐? 7의 제곱이냐? 2 앞으로 떨어뜨리고 요거 3의 4제곱이냐? 앞으로 떨어뜨릴 거야. 그러면 로그 2에다가 자, 얘는 2분의 1 로그 3의 5가 되실 거고 요 놈은 2 로그 5의 7이 되실 거고 요 놈은 4 로그 7의 3이 되실 거예요. 그냥. 그치? 자, 여기 뭐 숫자들이야. 뭐 2랑 요거 약분돼서 이제 여기 4 하나만 남는데 여기 뒤에 요 놈하고 이 놈하고 이놈 곱한 거는 어떻게 될까? 1. 그지? 얘 요렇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얘는 로그 3분의 로그 5. 그죠? 밑 11로그로 갖고 와서 얘는 로그 5분의 로그 7, 얘는 로그 7분의 로그 3 이렇게 보여야 돼. 그래서 곱하면 약분이 이쁘게 다들 되는구나 해서 다 날라가요 생각해야 되겠다. 아, 그러니 결국 남는 거는 로그 2에 4만 남아서 요놈 결과 2구나. 이렇게. 자, 두 문제 남았어요. 자, 7번. 자, 얘는 봤더니 우리 4점 타파에 요 문제가 있어요. 얘가 우리 52번에 봤더니 완전히 똑같아. 완전 똑같아요. 그래서 요거 지금 뭐 풀어드리면 니네 뭐 숙제 한 문제 내가 깎아줬다. 착하지?
아,
완전 똑같아. 진짜로. 그지?
자, 우리 첫 번째 조건 K의 C 요게 있고요. 두 번째 조건 로그 C는 로그 3ab 빼기 로그 2a 플러스 b 뭐 이렇게 됐네. 그치? 자, 이거 모의고사 4점짜리. 4점짜리. 예, 우리 아까처럼 이거 뭔지 모르는데 L 이렇게 놔야지 일단. 놔야죠? 그럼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거는 뭐지? 3은 L의 A분의 1. 그거 아니야. 5는 L의 B분의 1. K는 L의 C분의 1. 얘네들 좀 써먹으려고 해요. 그러면 두 번째 조건 좀 정리해 볼까? 얘는 로그 2a 플러스 b분의 3ab 이렇게 돼서 C라는 분은 2a 플러스 b분의 3ab 지금 이렇게까지 나온 거야. 그죠? 야, 근데 이거 어떡하지? 우리는 정보 주어진 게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 이런 게 나왔는데 여기 지금 역수된 게 없어. 그럼 어떡하지? 내가 역수 취하면 되지 뭐. 그지? 뒤집어. C분의 1, 얘는 3ab분의 2a 플러스 b. 뒤집어. 그럼 이거 따로따로 쓸 수 있다. 야, 따로 쓰면 뭐니?
3b분의 2 더하기 3a.
플러스 3a분의 1 이렇게 되니? 뒤집은 형태 나왔다. 그죠? 그럼 우리 여기 얘네 지수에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있어줘야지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곱하고 나누고 별짓 다 할 거 아니야. 그죠? 자, A 있는 쪽에 3a분의 1이 필요해. 그럼 이거 양변 지수에 3분의 1 하면 되겠다. 그지? 3의 3분의 1제곱, 얘가 L에 3a분의 1 이렇게 써질 수 있다고. 그죠? 요거 필요해. 3b분의 2. 그럼 요거 양변 지수에다가 3분의 2를 곱하면 되네. 5의 3분의 2제곱, 얘는 L에 3b분의 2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뭐 C분의 1은 요거 고스란히 있잖아. 그러면 내가 집어넣을 거는 누구니? 내가 요거 사용할 거니까 자, K, 야, 요거. 얘네 둘 갖고 해야 되겠다. 그죠? 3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5의 3분의 2제곱 얘 하면 L의 3a분의 1 플러스 3b분의 2 이렇게 되시겠네.
그냥. 그럼 얘가 L의 C분의 1 이렇게 되신다는 얘기잖아. 됐죠? 그럼 얘가 누구야? 요거 계산하면 이게 K란 얘기네. 그러니까 요 놈이 K. 그치? 우리 K 구하는 거지? 그지? K 세제곱. 양변 세제곱하면 깔끔하네. 그죠? 자, 그래서 요놈 4점으로 나온 이유가 요 결과 C를 뒤집는 아이디어 요거 때문에 4점 준 거 같아, 내가 볼 때. 그치? 거봐, 유형탑하면 모의고사 문제 많이 연습된다니까? 야, 1년 더 꿀어. 그럼 2학년 거 하면서 모의고사 더 연습할 수 있어.
리스크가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알았어. 따지고 파헤치려고 들고 막, 어? 자, 8번. 8번. 봅시다. 로그 2의 10. 자, 이놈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계산해 봅시다. 2의 b제곱 빼기 2의 마이너스 b제곱. 정수 부분 A, 소수 부분 B. 야, 그럼 여기서 우리 A는 뭐니? 이제 뭐 이런 건 뭐 그냥 뭐냐? 3, 그지? 그죠? 그럼 B는 로그 2의 10 빼기 3 이렇게 되겠네. 근데 여기다 집어넣으려면 이거 그냥 넣으면 좀 헷갈리니까 로그 하나로 좀 정리 좀 해주자. 로그 2의 10 빼기 로그 2의 8. 그러면 로그 2의 8분의 10 그러니까 4분의 5. 그럼 B한테 요 놈을 집어넣으면 좀 편하겠네. 그죠? 그럼 두 개 뭐 계산해보자. 2의 a제곱 얘는 2의 세제곱이니까 8. 어려운 계산 해냈다. 자, 2의 b제곱 얘는 2의 로그 2에다가 4분의 5제곱이니까 얘는 5분의 4. 5분의 4가 왜 나와? 4분의 5지. 오케이요. 그지? 요거랑 요거 둘이 자리 바꾼다. 요거 요거 자리 바꾼다. 아까 밑변환 공식에서. 그쵸? 그럼 지수 쪽에 로그 2의 2. 그건 1이니까. 됐니? 자, 이제 요거 열심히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죠? 나머지 계산은 니네가 잘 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지수와 로그 요놈이 끝났습니다. 끝났어. 여기 문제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끝났다고요?
네, 12번까지 했어요.
12요?
아야, 어? 잠깐. 야, 여기까지 있었네. 아직 안 끝났어요. NG. 너 끝난 줄 알았지? 끝난 줄 알았지? 지금 아리 봐야 되는데 끝난 줄, 헤이, 놀랬을 거야. 핸드폰 꺼버린 거 아니야, 이제? 끝났다 그래갖고? 야, 뒤에 있었네.
야, 나 문제 왜 이렇게 많이 실었냐? <laughs> 9번. 자, 봅시다. 산수. 야, 나 엄청 빨리 끝냈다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나 봅시다. 정수 부분 성질. 얘가 100보다 작게 되는 자연수 K의 최대값. 야, 그러면 우리 얘는 로그 n에 대한 거니까, 야, 여기 얘네들은 어떻게 되니? 만약에 F1을 생각한다는 얘기는 로그 1 이놈의 정수 부분, F2는 로그 2의 정수 부분 이런 거 보겠대. 근데 얘네들이 한 자릿수면 정수 부분 싹 다 0이거든, 그지?
네.
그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우리 한 자릿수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자, 그러면 두 자릿수 보자. n이 두 자릿수. 그러면 fn 얘는 1이거든. 그럼 두 자릿수 몇 개 있니? 몇 개 있어? 99에서 9를 빼면 90개 있다.
네.
그지? 따라서 두 자릿수 생각하면 이거 1 곱하기 90에서 합하면 90 이렇게 나오네요. 야, 조금만 더 가면 돼. 그지? 그럼 세 자릿수 가면 세 자릿수 F100 얘는 2가 되거든. 그지? 정수분 2. 그지? 좀 더 가면 되니? 로그 101 요것도 2야. 근데 얘보단 작아 되니까 4개만 더 채우면 되거든? 그러니 요것도 2고 F103 하면 요거까지 2 하시면 요까지 끊어주면 전부 다 합하면 98이 나왔나, 그지? 그죠? 요걸로 끝나야 되겠네. 그러니까 우리 K의 최대값은 누구? 103. 이렇게. 자, 10번. 그래. 요거. 자, A 생각해보자. 자, 얘는 소수 부분 성질 이용해서 좀 빨리 좀 해봅시다. 지금 그게 내 의도였다. 자, A값, B값 빨리 하자. A. 얘는 정수 부분 누구지? 정수 부분 3. 진수가 4자릿수니까 플러스 소수 부분은 저거 진수의 숫자별 똑같잖아. 그럼 소수분 똑같아야 된다. 그치? 자, 이제 B값 생각해볼까? B값. 그죠? 자, 얘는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좀 따로 표현을 해볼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럼 얘가 소수 부분 역할을 못하니 앞에다 1 빼주고 뒤에 요놈한테 1을 더해줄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0.7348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자, 이제 B값 우리 암산으로 빨리 계산합시다. 소수 부분이 둘이 똑같아. 얘랑 똑같아. 그럼 B라는 분은 5, 4, 3이라는 숫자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어야 돼. 그치? 근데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가 됐다는 얘기는 얘가 소수점 아래 두 번째에 처음 0이 아닌 게 나와야 돼. 그러니까 B는 0.0 이렇게 하면 되겠네. 됐냐? 암산으로 빨리빨리. 자, 밑에 것도 같은 방식으로 암산하세요. 막 구구절절 막 쓰지 마. 그냥 한 줄로 그냥 빡 나와야 돼요.
근데 쌤, 3.0543이 답인 거 아니에요?
뭐가?
아, 아닌가?
얘네 둘이 합해주세요. 그랬잖아.
네.
얘랑 얘 합해주세요.
아, 그거구나.
자, 11번. 나오시면 3점짜리 한번 봅시다. 요럼. 얘네 차가 정수일 때 우리 x값 생각하면 되겠다. 그냥 x 구하자. 그치? 얘 차가 정수래. 얘는 좀 착하네. 그지? 빼라고 그냥 아이디어 제공을 해버렸어. 빼면 그러면 2 로그 x 빼기 3분의 1 로그 x 그러면 3분의 5 로그 x 이렇게 되는데 얘가 정수야. 얘가 정수. 자, 이놈에 대해서는 무조건 로그 x의 범위를 찾을 수 있는 뭔가가 주어집니다. 얘가 그 얘기하고 있겠다. 얘가. 로그 x의 범위. 자, 전부 다 뭐 로그를 취했다 생각하면 밑이 10인 로그니까 부등 방향 바뀔 일이 없어요. 그러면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범위에서 있다. 그지? 근데 나는 3분의 5 로그 x가 정수인 걸 아니. 여기다가 전부 다 3분의 5를 곱하시면 3분의 10, 3분의 5 로그 x 저기다 3분의 5 하면은 요 5냐? 이렇게?
요 범위 안에 있는 정수는 4밖에 없거든. 요거 4래요, 4. 그지? 따라서 로그 x는 5분의 10이구나. 이렇게 찾았다. 만약에 x값을 원하시면 어떻게 해요? 얘를 바로 10에 5분의 12제곱해서 지수표현으로 바꾼다. 요것도 같이 연습해 주시고요. 그치? 푸는 방법 정해져 있는 그런 애였습니다. 해볼까요? 해볼까요? 12번. 자, 얘네 둘의 소수 부분 합이 1 되셨대. 합이 1이야? 그럼 더하지 뭐. 더하자. 그러면 요 놈은 로그 x 플러스 2분의 1 로그 x. 그러면 2분의 3 로그 x거든? 얘가 정수야. 얘가 정수. 정수. 그럼 얘도 분명히 로그 x의 범위 얘기해주는 누군가가 있어요. 자, 요놈의 정수분이 2란 얘기는 로그 x는 어떻게 되니? 2 이상 3 미만에서 놀고 있어야 된다. 있죠? 됐다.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자. 전부 다 2분의 3 하면은 3이고 2분의 3 로그 x 여기에 2분의 9 이렇게 되시네. 그럼 얘는 4.5니까 두 개다, 그죠? 2분의 3 로그 x 얘가 3이 되든가 2분의 3 로그 x 요놈이 4가 되든가. 자, 그럼 이때 어떻게 되지? 로그 x 얘가 2가 돼요. 이때 로그 x 얘는 3분의 8이 돼요. 그죠? 자, 근데 우리 여기서 원하시는 게 문제가 어떻게 줬지? 요놈의 소수 부분과 요놈의 소수 부분 합하면 1이 돼야 된대. 그러면 둘 중에서 요놈은 탈락돼야 되겠다. 그지? 왜? 얘는 소수 부분이 0이거든. 요거 소수 부분이 0이야.
그러면 얘가 0이니까 얘네 둘이 합해서 소수분 합이 1이 될 수가 없어요. 둘이 합하면 0인 거지. 소수분 합이. 그래서 탈락 되는 거는 요 놈만 가능하네. 따라서 우리 x는 10의 3분의 8제곱 해서 x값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다. 그니? 자, 사실 이제 11, 12번 얘가 좀 옛날 문제라서 최근에 이제 니네 때 좀 나올까 하는 좀 의심은 되긴 해. 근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옛날 거 막 다시 나오고 그러기도 하니까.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어떤 걸?
저거 2가 안 되는 거랑 그 x가
문제에서 요놈의 소수분, 요놈의 소수분 합하면 1이 돼야 된다 그랬어.
아, 그럼 0이면 안 돼요.
그렇지. 0 더하기 0 하면 0이야.
저 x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네.
얘를 지수 표현으로 바꾼 거야. 아주 심오한 질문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됐니? 다른 거 질문? 어? 그거?